안녕하세요, 케이레이즈입니다. 오늘은 팔 운동 저중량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로 드는 중량 마지막 세트가, 오늘은 덤벨 컬 팔 세트, 덤벨 오버헤드 익스텐션 팔 세트. 단일 종목, 근육이 두 개니까 이두 하나, 팔은 이두 하나, 삼두 하나 이렇게 양쪽으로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두 팔 세트, 삼두 팔 세트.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은 십 세트, 십 세트 하셔도 무방해요. 그리고 초보자들은 오 세트, 오 세트에서 시작을 하시면 돼요. 근데 항상 오늘 이번 주에 저중량을 할 건지 고중량을 할 건지 최대치를 할 건지, 알엠으로 따지면은 십오에서 이십 알엠을 할 건지, 십에서 십오 알엠을 할 건지, 오에서 십 알엠을 할 건지, 오 알엠 이하로 할 건지, 이거를 딱 정해 놓고 프로그램을 짜서 거기에 맞게끔 운동을 하시면은 가장 근육을 빨리 성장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논문 같은 데서도 근육이 가장 잘 설-, 성장할 수 있는 중량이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를 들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덟 개에서 열두 개 사이로 드는 중량, 요거 이게 가장 근육을 성장시킬 수 있다고 표현을 하는데, 틀린 말은 아닌데 결국에는 어떠한 좋은 것도 항상성이 걸려요. 웨이트는 항상성을 깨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지금 팔 운동 같은 경우도 이두 같은 경우는 바벨 컬, 그 다음 삼두는 lying triceps extension, 이 두 개, 두 가지가 아주 강력해요. 고립감도 엄청 좋고 근성장도 아주 좋아요. 근데 이걸 계속 하, 계속 하다 보면은 항상성이 깨져요. 아니, 항상성이 깨지지가 않죠. 그러면은 그냥 정체기가 형성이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덤벨 컬이랑 덤벨 오버헤드 익스텐션은 똑같이 이두, 삼두가 먹어도 이제 먹는 부위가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각도도 좀 달라지고, 그러면서 항상성을 깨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깨주고 그 다음에 다시 바벨, 바벨 컬, lying triceps를 들어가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 중간에 항상 이런 포인트가 딱 들어가줘야지 근육도 휴식을 취하고, 아, 관절도 휴식을 취하고 빨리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단 그냥 막 고중량으로 계속 하는 방법은 하나가 있죠. 약을 이제 맞고 스테로이드를 복용하고 이런 식으로 운동하시면은 그냥 그 상태로 쭉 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내추럴하게 이제 성장을 하는 목적이니까, 그러려면은 이제 고강도, 저강도 섞어야 되고 종류도 바꿔줘야 되고 이렇게 하고 항상성을 항상 깨줘야 돼요. 덤벨 컬, 덤벨 오버헤드 익스텐션 설명드릴게요.
마찬가지로 손목을 약간 안으로 마는 거예요. 이거 안으로 말고 그 다음에 강하게 수축, 천천히 하나, 둘, 셋. 그리고 다 열다섯 개 했으면은 반대쪽 하나, 둘, 셋. 옆에서 보면은 팔, 팔꿈치가 고정이죠. 이렇게 고정이 돼야죠. 지금 보통 이제 이게 유동을 해요. 이런 식으로. 그다음 몸, 이게 아니고 그냥 다 고정하고, 다 고정한 상태에서 손목은 꺾는 게 아니고 만 상태, 만 상태로 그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만 상태로 그대로 올라오는데 이제 새끼손가락이 약간 이렇게 틀어요. 틀죠. 약간. 약간 틀어지죠. 요것만, 요게 포인트인지 이건 스킬. 초보자들은 이렇게 할 필요 없는데 상급자들은 약간 이 안쪽으로 이렇게 튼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까지. 항상 중요한 거는 주동근이 이두니까 내려갈 때가 근육이 이완하잖아요. 주동근이 이완하죠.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손목 꺾지 말고 천천히 내리고 끝점 파악하고 그 다음 강하고 빠르게 수축. 이제 근육이 수축하니까 강하고 빠르게. 다음 두 번째는 덤벨 오버헤드. 머리 위로 올리니까 덤벨 오버헤드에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한꺼번에 둘, 셋, 이런 식으로 딱 머리에 이렇게 붙여서 <clears throat> 마찬가지죠. 여기 딱 붙였으면은 여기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한꺼번에, 한꺼번에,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이거 마찬가지로 최대한 귀 쪽에 붙여서 내리는데 옆으로 내리셔도 되고 틀어서 뒤로 내리셔도 돼요. 상관은 없어요. 다 똑같아요. 옆으로 이제 저는 옆으로 내려서 하거든요. 옆으로 내려서 팔꿈치가 구십 도 정도 될 때까지 내리시는 거예요. 그리고 올리고. 근데 이 내릴 때 손목이 이렇게 돌아갔다가 올라갈 땐 다시 꺾어요. 그래서 덤벨 모양이 항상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이게 포인트.
이래야지 삼두 개입이 많아지거든요. 덤벨 모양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보통 이제 이렇게들 많이 하거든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긴장이 풀려요. 꺾어 놓은 상태. 꺾어 놓은 상태에서 반대로 돌려서 평면을 만들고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 삼두는 손목이 유동을 해요. 움직여요. 반대로 이두 계열은 손목이 고정. 이게 달라요. 요것만 잘 알고 그 다음에 주동근이, 주동근이 이쪽 삼두니까 주동, 내려올 때 주동근 이완하죠. 늘어나죠. 요때는 천천히 내리시고 그 다음 주동근 수축 시에는 강하고 빠르게. 요거 두 가지. 바벨 컬은 아, 그러니까 덤벨 컬, 바벨 컬, 그러니까 이두 종류는 손목 고정. 꺾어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한꺼번에. 삼두 계열은 손목이 돌아요. 덤벨 오버헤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올라왔을 때 내려올 때 이렇게 돌아요. 그리고 이렇게 꺾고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아요. 이게 포인트. 이걸 돌리면은 삼두의 개입이 극대화가 되죠. 그래서 항상 많이들 생각을 하지 마시고 많이 먹일 생각을 하시면 돼요. 조금이라도 더 먹이려면은 좀 더 완전 범위랑 좀 더 강하고 빠르게 수축하고 천천히 내리고 좀 더 근육 그 주동근을 신경을 쓰겠죠. 이, 이렇게 신경을 써서 열다섯 개가 나오는 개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치팅 쓰고 막 해가지고 열다섯 개 해봐야 이 알엠이 안 걸려요. 그래서 보통 이제 초보자, 저도 그런 거를 많이 느꼈었는데 초보자들이 그 알엠대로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안 맞아요, 알엠이. 그러니까 육십 킬로그램에서 열다섯 개를 해서 팔십 킬로그램는 그럼 열 개가 되겠지? 하고 딱 하는데 팔십 킬로그램는 두 개밖에 못 해요. 이게 왜 그럴까요? 그만큼 자세가 지금 안 좋다는 얘기예요. 알엠 비율이 있거든. 알엠 표가 있어요. 알엠 표를 보면은 비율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맞아 떨어질수록 내가 주동근에 영향을 많이 준다. 자세가 좋다라고 표현하면 돼요. 근데 그 알엠표에 맞지가 않다면은 이거는 무슨 다른 힘을 계속 쓰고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항상 자세 위주로, 그리고 중량 욕심 버리고, 특히 또 이번 주는 관절 휴식기고 자세 세팅 주니까 저중량으로 이제 하는 주니까 관절을 휴식하고 자세를 세팅하고 이게 주 목적이니까 중량, 중량 욕심은 아예 내지 말고 천천히 그리고 빠르게 요것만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스킬 같은 거는 이제 이때 이제 조금 연습을 하고 요런 식으로. 그래서 초보자들은 오 세트, 오 세트, 상급자들은 팔에서 십 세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두, 삼 두를 하시면은 오늘은 이제 내추럴한 저중량 운동 완료가 되는 거예요. 내일은 복근 운동 보여드릴게요. 내일 만나요.